맑은영혼의산책 채널에서 띄워드리는 숨결이되는양식 함께하는 시간입니다. 오늘은 2020년 11월 3일 연중제 31주간 화요일입니다. 주님의 뜻에 맞게 살아가기를 바라는 삶. 그 삶이 다할 때에 주님께서 친히 안아주실 영원한 생명으로 아름답게 나아가기를 소망하며 기도하는 오늘 주님의 말씀 속에 당신께서 부르시는 그 사랑에 온전히 응답할 우리의 지혜로움과 충실한 삶의 여정을 되짚어 볼 수 있도록 마음을 청하면서 묵상에 함께 하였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말씀을 새기면서 진정한 비움과 충만의 의미가 무엇인가 하고 묻게 되었습니다. 진정한 비움, 그것은 비우는 행위 자체가 목적인 것인가? 아니면 하느님의 뜻을 찾아가야 하는 것인가? 그리고 그 비움을 통해 찾아가야 하는 하느님의 뜻은 과연 무엇인가? 하는 내용을 돌아보면서 오늘 필리피서 2장 5절의 말씀을 더 깊이 기도하는 마음으로 듣게 됩니다. 그리스도 예수님께서 지니셨던 바로 그 마음을 여러분 안에 간직하십시오. 주님께서 지니셨던 그 마음이 무엇인가? 히브리서 10장 9절에 보면 저는 당신의 뜻을 이루려고 왔습니다 하고 주님께서 친히 이 땅에 오신 이유를 밝혀주십니다. 아버지의 뜻을 이루려고, 그것이 목적이 되고 삶의 길이 되고 이 땅에서 당신이 보여주시는 계시의 방법이 된다는 뜻이겠죠. 그러기에 주님께서 응답하셨던 비움은 유목적적인 응답이다. 뚜렷한 목적이 있는 당신의 소명이었다라는 거죠. 그것이 곧 세상의 구원이라 하셨습니다. 요한복음 6장 39절에 나를 보내신 분의 뜻은 그분께서 나에게 주신 사람을 하나도 잃지 않고 마지막 날에 다시 살리는 것이다 하신 데서 확인되죠. 충만하게 하느님 아버지의 영원한 생명의 잔치, 거룩하고 복된 진정한 삶의 완성을 이루는데 여느 한 사람도 누락되지 않도록 그 은총과 사랑의 막가진 축복을 누리도록 그러기 위해서 오신 것이 바로 주님의 응답이었다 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주님의 길에 내가 올곧게 나아가는 것, 그것은 곧 내가 세상을 살아가면서 잃어버린 길을 되찾는 것이라 하겠죠. 잃어버린 길이란 하느님께서 나에게 심어주신 본성을 회복하는 것입니다. 또한 그 본성이란 하느님 사랑으로 창조된 선성을 간직하며 살아가는 것이지요. 착하고 순결한 마음을 지니고서 나에게 주어진 이 생을 아름답게 꾸려갈 수 있는 것. 그렇게 나아가야 할 내 발걸음에 주님께서는 먼저 내가 누구인지를 알도록 당신 친히 택하신 사랑의 방법을 통해 다가오십니다. 그 내용은 여기 있는 내가 주님께서 그렇게 하실 만큼 그토록 사랑받을 수 있는 합당한 자격을 갖춘 나임을 새기면서 살기를 바라시는 하느님의 사랑에 다 있는 거죠. 내가 그만큼의 사랑을 받을 수 있다는 것, 내 삶의 가치, 참된 자존감에 대하여 환기하고자, 그럼으로써 내가 포기함이 없이 나아가야 할 삶의 소중함을 끌어안도록 당신 기꺼운 발걸음으로 우리를 초대하시는 것입니다. 빌립보서 2장 7절부터 8절 사이, 오히려 당신 자신을 비우시어 종의 모습을 취하시고 사람들과 같이 되셨습니다. 당신 자신을 낮추시어 죽음에 이르기까지, 십자가 죽음에 이르기까지 순종하셨습니다. 하고 주님께서 당신의 의지로 아버지의 뜻에 순종하며 택하신 응답을 이렇게 아름다운 찬가로 우리에게 들려주고 있습니다. 죽음에 이르기까지 당신을 비우면서 찾아온 나라는 존재, 모든 것을 내려놓으시고 나의 곁으로 찾아온 온전한 비움, 그렇게까지 하실 만큼 하느님께서 부르실 내 삶을 더욱 깊고 진중하게 돌아보아야 하지 않을까 하고요. 그럼 나는 내 삶의 진정한 가치를 어느 곳에 두며 살아가는가?
무엇에 매여 살아가고 어떻게 채워가는가 하는 것을 늘 마음으로 새기며 오늘을 다시금 새롭게 받아들이고 발걸음을 내디뎌야 하겠지요. 주님께서 부르시는 잔치에 나는 어떤 집중 혹은 분심으로 살아가는가? 오늘 복음에서 주님의 초대를 받지만 그 거룩한 혼인잔치 앞에 자기가 더 중심을 두고 있는 것이 무엇인가 변명과 핑계 속으로 거절하는 사람들의 부당한 모습을 바라보게 됩니다. 우리가 일생을 살아가면서 꼭 해야만 하는 일이 무엇인가? 그것을 하느님 안에 우선순위가 어떻게 되는가 비추어 볼 수 있는 비유라 할 수 있겠죠. 사람의 입술, 목소리를 통해 하느님께서 손짓하시는 초대에 있어서 가난하고 아무것 하나 결정할 수 없는 지위와 어린 영혼의 지혜를 통해서도 열어 보이시는 하느님 나라의 계시 앞에서 나는 거부를 통해 몸을 돌리는 그 자리에 서 있는가, 아니면 응답을 통해 나아가는 길 위에 나의 의지를 함께 일치하여 나아가는가. 그것은 곧 나에게 주어진 자유의지의 결정이죠. 모든 것을 열어보이시며 이끌어주시는 자비로운 주님께 스스로 응답하여 충만하게 해야 할 나의 삶이라는 것을 주님께서 그렇게 모든 것을 허락하시며 열어보이시는 것은 다름이 아니라 내가 그 잔치에 초대받아 생명의 음식을 나누어 맛보게 하시려는 데 있는 것이죠. 하느님 당신의 영광이 우러름 받기보다 당신 안에 놓인 나 자신의 아름다움이 빛나고 그 기쁨으로 살아가기를 이르시는 주님의 초대에 오늘 나는 어떤 응답으로 걸어가고 있는가 하는 것을 돌아보게 되는 날, 나도 사랑의 목소리로 주님께 그 응답을 돌려드리며 나아갈 수 있는 축복을 차지하였으면 좋겠습니다.
그렇게 성실한 삶으로 일구어가는 나 자신의 것에 대한 비움, 그 여정을 통해 하느님의 축복을 충만히 채울 수 있는 지혜로운 삶의 길을 닦아갈 수 있는 우리가 되기를 기도드리는 마음으로 이 말씀의 자리에 함께 하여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맑은영혼의산책 채널에서 띄워드리는 숨결이 되는 양식이 모든 것을 비우시고 나를 찾아오신 가난한 주님의 순종에 막하게 걸어갈 수 있는 참다운 지혜와 응답을 더해갈 수 있는 길이 될 수 있기를 기도하는 마음 담아 전해드립니다.